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이 8월 15일 광복절이죠, 여러분들. 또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이 이제 공휴일인데 미국에서는 정상적으로 장이 돌아가고 또 이제 한 주가 시작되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제 일정을 체크해드리고 이제 이슈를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뭐 산업 생산, 뭐 실업률, 그리고 조금 전에 미국 이제 뉴욕 제조업 지수가 발표되고 나서 비트가 현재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근데 비트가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가고 있는데 이번 주에 그나마 좀 지켜봐야 될 게 목요일 날 FOMC 회의록이 있죠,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이제 일정들을 이제 월요일은 오늘 이제 끝이 났고 화요일 보시게 되면은 뭐 월마트 실적 발표가 있고 그리고 뭐 수요일에는 뭐 원유 재고 또 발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번 회의록 공개 내용은 굉장히 좀 호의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지난달에도 이제 8월 달을 미리 예측을 해드렸었는데 8월 달에는 사실상 이제 CPI 지수가 당연히 낮게 나올 거고 금리 발표가 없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서 8월 달에는 어느 정도 기회의 장이 될 것 같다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실질적으로 8월 달에는 당장 눈에 보여지는 악재가 없습니다. 다만 뭐 또 중국이나 뭐 우크라이나 뭐 러시아 이쪽에서 무슨 악재가 터질 때 그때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또 비트를 보고 대응을 하면 되는데 8월 달에는 크게 눈에 보이는 악재는 없다. 어느 정도 시장에서 비트가 큰 무빙만 없다면 alt 같은 경우는 좀 순환으로 펌핑이 될 것 같다. 그리고 뭐 또 하나 전달해드리자면 이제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가 이제 기준금리가 950bp를 인상을 했다고 하는데 뭐 3년 만에 최대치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르헨티나 소비자 물가는 전년 대비 72%가 뛰었고 92년 1월 만에 1월 이후에 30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준금리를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죠, 여러분들. 근데 현재 전 세계 가장 지표와 이제 미국을 우리 기준으로 보잖아. 보시게 되면은 현재 원자재 가격들이 전체적으로 되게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원자재 가격들은 정상적으로 계속 우하향이 내려가고 있고 아마 연말까지 지금 미국 기준금리가 2.5%거든요, 여러분들. 2.5%인데 연말까지 뭐 3.5% 정도로 맞춘다고 하니까 현재 1% 정도를 더 올린다면은 3.5%가 맞춰져 있죠, 여러분들. 그렇게 되면은 9월달, 10월달, 11월, 12월 요렇게 네 번의 금리 인상이 남았는데 1%를 이제 연말까지 올려야 돼. 뭐 25bp씩 뭐 네 번 올려도 상관은 없고 한 번에 또 올리고 뭐 그 다음 달은 동결하거나 그 다음 달에 또 뭐 25bp, 25bp 이렇게 올릴 수 있는데 금융시장에 있어서는 현재로서는 나빠 보이진 않는다. 다만 당장의 눈앞에는 나빠 보이지 않겠지만 여러분들 연말에 되면은 기준금리가 3.5%예요. 그거는 전 세계 모든 뭐 부동산들 다 타격받죠. 대한민국도 그렇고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실질적으로 시장으로 봤을 때는 악재다.
그리고 현재 코인 같은 경우가 되게 중국이랑 되게 관련이 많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매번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 침체가 되게 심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기준금리가 인하 예고가 되어 있고, 이렇게 되면 또 비트코인이 한번 펌핑이 올려나 모르겠네. 아무튼 뭐 중국에서 특정 뉴스나 이슈가 있었을 때 항상 비트코인이 크게 움직였다. 그래서 이제 인민은행은 8월 달에 기준금리 이제 인하를 예고를 했고, 현재 중국 부동산 산업이 국내 총생산의 30%를 차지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코로나19가 겹치면서 뭐 부동산 시장이 안정에 불황을 촉발시킨 상황인데, 실제로 코로나19가 여러분들 어디서 왔습니까? 중국에서 왔죠. 자기들이 뭐 초래한 일이지 않겠나. 미국 의회 대표단이 또 대만을 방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또 펠로시 의장이 11일 만에 다시 대만을 방문을 했고, 뭐 이번 대표단 방문이 미국 의회가 대만을 견고히 지지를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라고 설명을 하는데, 근데 계속 이렇게 되면은 중국에서 또 어택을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참 이게 그래, 이 금융시장이라는 게 시장에 눈에 보이는 악재는 없는데 순간적으로 뭐 어떤 것들이 막 자꾸 튀어나오잖아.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제 비트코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되게 출렁거리잖아. 그러면은 비트가 1% 내리는데 알트는 몇 프로 내리냐? 뭐 2%, 3%, 4% 쭉쭉 내리죠, 여러분들. 아무튼 요런 것들 좀 자료를 잘 체크를 해서 비트가 내린다면 왜 내리는지, 사실상 이게 좀 끼워 맞추는 것도 있긴 한데 미리 우리가 먼저 한 대 맞고 좀 시장 상황을 지켜보는 거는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좀 비트코인 시장에 있어서 좀 기분 더러운 뉴스를 봤는데, 도건이 UST 가치를 믿었다. 실패했지만 사기는 아니야. 요 말 어디서 많이 봤는데 위믹, 아 죄송합니다. UST 회복력과 가치를 믿어 큰 베팅을 했고 실패를 했다. 실패하는 것과 사기치는 것은 분명한 차이가 존재를 한다고 하는데, 요거 뉴스에서 많이 보던 멘트 아닙니까, 여러분들? 사기꾼들이 주로 자기들은 뭘 실현을 하려고 했다. 그게 사기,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뭐 오랜만에 이제 도건이 좀 인터뷰도 뭐 뉴스도 나왔는데, 뭐 실질적으로 자기는 뭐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 아마 투자자들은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뭐 되게 가슴이 아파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오늘 또 알트코인 좀 보여드릴 게 있는데, 도지코인이 제가 요때 차트가 되게 좋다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요때 딱 90원 찍었을 때 앞전에 한번 찍고 이렇게 또 내려왔어 가지고, 아 이거 차트가 되게 좋다. 근데 나를 꼬시는 것 같다. 차트는 좋은데 나는 못 들어가겠는데 여러분들은 들어가면 들어가라. 내가 되게 좋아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90원에서 25%, 아유 도지가 25% 펌핑 많이 왔지. 그러고 나서 현재 10% 정도 빠졌는데, 이 지금 개미들이 많이 물렸던 코인들이 이렇게 빠질 때도 많이 빠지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느 정도 반등이 왔다고 생각해서 다시 펌핑할 때 물 타는 사람이 있고, 그때 펌핑할 때 터는 사람이 있는데, 그 구간에서 이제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더 이상 빠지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머리를 든다 그러면은 도지코인이 한 번 더 I can fly, 나는 날 수 있어요.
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우, 나의 뇌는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데 내 손가락이 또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때는 여러분들이 저를 좀 말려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도지코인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도지코인은 줄 때 익절하고 다시 내려왔을 때 잡으면은 차라리 그게 나아. 왜냐, 이게 물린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가면 팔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그걸 잘 생각을 하셔야 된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또 오늘 광복절인데 위로 좀 시원하게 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듭니다. 대한독립 만세.